6월 22일 어제 하지가 지났는데요. 오늘 밖에 온도가 상당히 덥습니다. 본격적으로 여름철이 온 것 같은데 더 건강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말씀은 고린도 전서 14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이죠. 12장부터 시작되었던 그 은사의 그런 이야기가 지금 오늘 14장까지도 계속되어지는 겁니다. 13장에서 그 믿음, 소망, 사랑 중에서 그 사랑이 가장 으뜸이다. 그렇게 이제 끝을 맺고 있는데, 이제 오늘 14장 1절에서는 그러므로 사랑을 추구하십시오. 그러니까 이것은 사랑을 최고의 목표로 삼으십시오. 그 다음에 사랑을 토대로 해서 신령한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. 그러니까 신령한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라고 했는데 그 조건이 사랑을 기반으로 해서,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니까요. 그걸 쭉 13장에서 이미 얘기했었죠. 이 신령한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라고 하는 그 권면은 이미 앞에서 더 큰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더 큰 은사를 열심히 구하라는 얘기는 교회 공동체에 더 유익을 끼치는 은사가 무엇인지 그것을 더 구하십시오. 그런 얘기죠. 그래서 가장 모든 아무리 좋은 은사라 할지라도 거기에 기반이 사랑이 없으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지금 이제 방언에 대한 그런 이제 이야기를 그 앞에서도 했습니다만은, 특별히 그 더 신령한 은사를 예를 들어서 특히 예언하기를 열망하십시오라고 이렇게 권면하죠. 그것은 뭐냐면 그 당시 너무 방언의 은사를 특별히 사모하고 그것을 최고로 쳤기 때문에 그러지 말고 오히려 예언 은사를 더 열망하십시오. 그런 뜻입니다. 왜냐하면 예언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얘기는 그 사람들, 교회 공동체에 속한 지체들에게 덕을 끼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기 때문이다. 예언의 은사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기 때문이다. 칼빈과 루터 종교개혁가들은 설교가 곧 예언의 은사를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. 바울은 이 이야기를 이어갑니다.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알아듣지 못한다. 여기서 말하는 방언은 그러니까 천사의 방언이겠죠. 그러니까 자기도 본인도 알 수 없는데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더군다나 알아듣지 못하는 그것은 결국 자기에게만 덕을 끼친다. 자기는 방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직접 통하기 때문에 그렇죠.
그러므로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보다 예언하는 사람이 더 훌륭하다. 그렇다고 해서 방언으로 말하는 것을 막지 마십시오 라고 분명히 얘기했고요. 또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그것을 통역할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오. 상당히 사도 바울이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 지금 오늘날에도 그대로 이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합니다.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내 영은 기도하지만 내 마음은 아무런 열매를 얻지 못합니다. 좀 어려운 말씀이지만 방언으로 기도할 때 그것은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, 이성으로는 아무런 열매를 얻지 못한다는 얘기는 이성으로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그거예요. 내가 기도하고 있을지라도 내 자신의 말이 무슨 말인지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싶은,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, 방언을 말하는 사람의 영적인 열정이 매력적이지만 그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. 열정도 중요하지만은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되는 그런 것이 더 필요하다. 바울은 천사의 방언으로 기도함으로 자신에게 유익을 끼치게 합니다. 그리고 또 자신의 이성을 통해서 사람의 말로도 기도합니다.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여기서 지금 결론적으로 말하는 것은 나는 영으로도 기도하고 또 깨친 마음으로도 기도하겠습니다. 그거예요. 그러니까 천사의 방언으로 개별적으로 기도해서 자기에게 유익을 끼치는 것 또한 동시에 또 자신의 이성을 통해서 사람의 말로 일반적인 공중예배의 공기도나 또 기도하는 것이죠. 그래서 그것은 자신은 물론 유익이 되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크게 유익을 끼치는 그런 기도를 자기는 한다. 기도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찬양도 그렇게 한다. 그래요. 영으로 찬양하고 또 깨우친 마음으로 찬양한다. 그래서 저는 방언 찬양을 오래전에 들었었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워요. 우리는 알아들을 수 없지만 정말 참 영으로 찬미하는, 그렇지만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이성으로 우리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말로 또 찬양을 하는 거, 그거 다 유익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나는 방언으로 만 마디 말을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을 가르치기 위하여 나의 깨친 마음으로 교회에서 5마디 말을 하기를 원합니다. 결론적으로 바울은 교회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방언의 은사는 한계가 있다.
그러므로 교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자기는 가르치겠다. 그렇게 해서 결론을 냈습니다. 우리가 방언의 은사를 구하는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거기에 너무 모든 가치를 최우선적으로 높이 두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고 또 더 다른 은사들을 주시는 대로 감사함으로 받아서 그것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크게 유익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소원합니다.